උජුං කායං පනිදාය පරිමුඛං සතින් උපට්ඨපෙත්වා. සෝ සතෝව අස්ස සති සතෝ.
그러면 빠라맛타는 체험되어지는 건가요? 아니면 이해를 해야 되는 건가요? 이해되어지는 건가요? 체험으로 알 수 있는 건가요? 이해를 해서 알 수 있는 건가요?
성향에 따라서 이해로서 이해 부분이 강한 성향이 있고 체험이 강한 성향이 있고, 근데 두 개는 다 돼야 돼요. 단지 머리만으로는 안 되고 체험을 했어도 그게 뭐가 뭔지 모를 수도 있거든요. 내가 체험을 했는데도 처음엔 잘 몰라요. 그게 뭔지는.
그거를 설명할 수 있나요?
설명하는 데까지는 해야죠. 부처님께서 그렇게 하셨잖아요.
설명으로 가능한 건가요?
설명은 가능하지만 이제 그거를 받아들인 쪽에서 그 설명만 듣고 이해를 하는 거는 그 사람의 문제죠.
그러면 제가 밤에 경행을 할 때,
예.
밤에는 경행을 할 때 사띠 힘이 좀 좋거든요.
예.
네, 사띠 힘이 좋아서 바람이라든지 느낌이라든지 스쳐 지나가는, 땀을 스쳐 지나가는 느낌, 그리고 주변에 보여지는 것들이 저의 몸을 다 통과해 가는 느낌이거든요.
그래요?
그게 빠라마타의 그 공간인가요?
그건 본인이 알아야죠.
그러니까 그거를 말로서 제가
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를 본인이 아는 사람들은, 그러니까 본인이 분명하게 알면은 본인이 할 수 있는 데까지 설명할 수가 있겠죠.
네, 그래서 그 순간에는 제가 사띠 힘이 좀 강하구나. 모든 것들이, 모든 이 지금 주변에 걷고 있는 상황이라든지 오감의 자극들이 나의 몸과 일치되어 있구나. 나는 없구나, 그때. 그냥 나는 그냥 그거구나, 바람이구나, 보여지는 거구나, 이렇게 느낄 때는 제가 없는 거예요. 근데 그거를 어떻게, 그 느낌이 뭔지, 왜 자꾸 저한테 그런 경험들이 그냥 경행할 때는, 그리고 실제적으로 때는 순간순간 아이의 울음소리를 들었을 때 할 게 없는 거예요.
예.
앞에도 할 거 없고 뒤에도 할 게 없는 거예요. 그냥 그 소리 자체에서 그 경행했던 느낌과 그 소리와 똑같은 거예요.
왜요? 왜 그럴까?
왜 그럴까? 근데 그 느낌이 어떻게 말로 표현을 할 수 있는 깊이는 모르겠는데, 경행을 했을 때 내 몸이 스쳐 지나가는 그 느낌과 네, 아이의 울음소리가 왜 그렇게 전에는 뭔가가 다 섞여 있는 울음소리였는데 왜 그 울음소리에 선명하고 깨끗하고 투명하고 할 게 없는 걸까?
분명히 있어요. 그렇지. 그렇지. 왜 그럴까? 왜? 예.
근데 자꾸 그런 것들이 체험되기만 하지 이해되진 않아요.
네, 그러니까 스님이 처음에 그 보살님 질문에 답을 이미 드렸죠. 성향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체험이 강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지혜가 강한 사람이 있다고. 그 사리붓다 존자하고 목갈라나 존자도 보면은 한 분은 지혜 제일이고 한 분은 신통 제일이시잖아요. 그러니까 체험 쪽이 강한 사람이 좀 어떻게 보면 신통 성향이 있다고 보면 돼요. 그러니까 신통이라는 게 뭐 하늘을 날아다니고 그게 아니라 이 세례가는 이 3세 세계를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신통이거든요.
저는 종교도 없고요.
네.
책도 안 봤고요.
이건 종교랑 상관없어요.
네, 책도 이런 것도 몰랐고 그냥 삶이 고달팠어요. 그냥 <laughs> 삶이 너무나 그냥 고달팠는데
네.
나름 저는 수행을 하진 않았지만 몸의 감각을 좀 인지하는 그게 있었나 봐요. 계속 몸의 감각을 인지하는 그냥 수행하는 수행을 제 나름대로 집에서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느 순간에 자고 일어났는데 세상이 그냥 처음 보는 세상이었던 거예요. 그냥. 네.
왜 그랬을까?
그 뒤로는 계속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왜 나한테 이런 경험들이 자꾸 체험들이 일어나지 이러면서 자연에 그냥 계속 갔어요. 자연에 있기 때문에 그게 그냥 모르겠어요. 그냥 그 이유는 모르겠는데 자연의 그것들이 계속 그거와 합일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다른 건 모르겠고. 그래서 계속 자연과 합일된다. 계속 그것만 찾아다녔죠. 그 느낌에 쫓아다녔던 것 같아요. 그냥.
그러니까 왜 어떻게 해서 자연에 합일된다는 느낌이 가능할까? 그 질문을 드리는 거죠. 왜 어떻게 해서 그게 가능할까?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이제 지혜 성향이 접근을 그렇게 해요.
근데 그때 너무 이런 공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<laughs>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 귀가 열린 거예요.
예.
아, 부처님이 하셨던 그게 제가 체험하고 느꼈던 그런 것과 조금은 닮은 특성이 있다. 그리고 스님 말씀하시는 그 길로 가는 길에 통찰이 있어야 되고 법의 조사가 있어야 되고 이해가 있어야 되겠구나.
이해가 있어요.
네. 계속 그냥 체험되어지는 거에만 빠져 있다 보면 좀 사람 좀 이상해지는 거예요.
이제 결국 이해가 개발이 안 되면은 마지막까지 할 말이 이제 뭐밖에 안 남냐면은 이제 언어 도단이다. 언표 불가다. 누가 질문해도 그건 언표 불가야. 이 대답밖에 못하게 되는 거예요.
네, 그냥 어떻게 인터뷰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.
근데 그게 그러니까 언표 불가라는 표현을 한다고 해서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 그 경에도 보면은 벽지불들께서 본인 스스로 깨달음을 얻으시지만 설명을, 그러니까 법문은 못 하신다고 하시잖아요. 예.
그 느낌을 어떻게. 그랬더니 저는 종교가 없는데 그리스도 성당을 그냥 아이들과 함께 가거든요.
카톡 사진에서 본 것 같아요.
네?
카톡 사진에서 본 것 같다고.
아, 네. 성당을 가는데 그냥 어느 순간에 그냥 무의미하게 왔다 갔다 했는데 그런 조금 체험이 있고 나서 문구를 하나 봤는데 너희는 멈추고 하느님인 것을 알아라 이 말에 멈추고에 거기에 완전 꼽힌 거예요. 아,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계속 쳇바퀴 돌듯이 돌아갔던 게 멈춰졌구나. 이게 무슨 느낌이지 하면서 계속 성경의 그런 것들과 그리고 부처님의 말씀하셨던 걸 그게 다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그 느낌을 좀 느꼈거든요.
그래, 그 멈춤 얘기를 잘 하셨는데, 그러니까 여기에 그 멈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멈춘다는 게 야들이 멈추는 거거든요. 이 앞에 것들이.
시시비비가 멈춰진 느낌이, 그러니까 세상을 보니까 내가 시시비비하고 살았구나. 이렇게 깨끗하고 투명한데 사람을 봐도 그렇고 환경을 봐도 그렇고 제 눈엔 왜 이렇게 보이지?
그렇지. 그래.
그냥 그런 경험들을 하고 여기에서 스님들이 말씀하시는 거랑 비슷한 길을 가시고 있구나.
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을 하는 거예요. 야들이 멈췄는데 멈춘 현상을 내가 체험을 했는데 왜 멈출 수 있냐 그거야. 어떻게 해서 멈출 수 있는 그 원리가 뭐냐 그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그거를 본인이 하셔야 한다고 그거는. 스님이 대답을 해줄 수도 있어요. 그거는, 그 답은. 근데 그게 뭐 재미가 없잖아요, 그러면. 그죠?
계속 간질간질해요. 왜 멈췄을까?
그래야 계속 수행을 하지. 내가 답을 얘기해주면 수행 안 할 거 아니에요.
간질간질.
얘기해 주셔도 수행하실 것 같아요.
그랬더니 스님, 제가 그냥 개인적인 일들인데요. 말이 나와서 하는데 정리가 돼요, 삶이. 자식도 정리되고, 근데 그 정리된다는 게 자식을 버린다는 게 아니에요.
아, 그럼요.
네. 자식도 정리되고,
아, 부처님도 다 정리하셨지만은 아들 버린 게 아니잖아요. 아, 라훌라라고.
뭐가 정리되고, 그리고 15년 동안 정말 제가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도 깨끗하게 정리가 됐어요. 그래서 뭔가 날개를 달았다는 느낌은 모르겠어요.
왜냐하면 그것들이 재미가 없거든.
네.
일단 재미가 없어요.
질질 끌고 온 게 다 단절됐어요.
마술사가 마술 비밀 트릭을 다 알아버리고 나서는 마술이 재미가 없어요. 하지만 마술을 계속 하겠죠, 마술사는. 뭐 때문에? 뭔가 마술사의 그 마술을 하고 싶은, 하게 만들어주는 그 원동력은 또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
계속 진행은 되고 있지만 그래도 그 속에서는 그냥 가볍게 보기도 하고
그 대상, 그래서 이제 그 큰 사유께서 이 대상과 마음이란 포맷을 정해주셨는데, 사실 보살님의 그 인터뷰에 대한 대답이 그 간질간질한 그거에 대한 대답이 그 효자손이죠, 효자손. 그 효자손이 사실은 이미 이 대상과 마음 포맷 안에 들어가 있어요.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내가 이미 얘기를 했어요. <laughs> 네, 제가 얘기를 했다고, 초반에. 아니, 우리 회장님이 대답을 해주셨구나. 제가 질문하니까 회장님이 대답을 해주셨잖아요.
기억이 안 나요.
약간 이름, 그러니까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. 자, 아까 제가 그랬죠. 자, 대상이라는 것이, 이제 보살님이 아까 들으셨어요. 보살님이 대답을 해주셨죠. 대상이라는 것이 이름 붙여질 수 있다고 했죠. 그럼 마음이라는 건 뭐예요? 그러면? 이름 붙이는 거라고 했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모든 것이 다 멈췄다라는 성질이 있어요. 그럼 거기엔 또 뭐도 있다는 거예요. 움직일 수 있다는 성질도 있다는 거예요. 시시비비하고 할 수 있는 성질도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멈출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. 비교 대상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. 비교 대상이. 내가 멈췄다는 걸 체험을 해도 비교 대상이 없으면 그걸 알 수 있어요?
그래서 어떤 걸 봤거든요. 움직이지 않음과 움직이는 것과, 이게 어떤 분이 그냥 외부 서양에 있는 분들은 움직이지 않는 것과 움직이는 것과 사랑에 빠졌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.
또
<laughs> 네, 저는 그냥 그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그런 삶을 이렇게 살아간다는.
책 팔려면 그렇게 표현해야지.
네. <laughs> 근데 그 문구가 되게 저한테 또 와닿는 거예요. 그냥 움직이지 않음도 있고 움직이는 것도 있고. 네.
그리고 왜 누가 움직이고 싶어 하는가. 그리고 참 그런 게 재밌지 않아요? 움직이고 싶으면 움직여져요, 또. 이런 성질들이 재밌다는 거예요. 이 수행의 관점에서 보면 그냥 단지 본인 스스로 사유하면서 좀 더 그 간지러운 걸 스스로 많이 긁어보세요. 어쨌든 중요한 거는 그 체험은 그러니까 빠라마타 체험이라고 하는데, 빠라마타 체험들은 수행의 그 원동력은 됩니다. 그러니까 그 구심점은 돼요. 구심점. 그 구심점을 토대로 해서 법의 조사를 하고, 법의 조사를 내가 그러니까 체험을 하고 나서 예를 들어서 뭐 한 소식 했다. 예를 들어서. 그럼 끝이다.
이게 아니라는 거예요. 왜 아닐까? 왜 아니라고 말을 할까, 스님?
돌아가요.
어디로?
그냥 찾으면 돼요. 찾으면 또 그렇게 빠라마타가 이렇게.
그러니까 지금 그 질문이 아니라, 그러니까 돌아갈 수 있죠. 그러니까 그 구심점이 되는 그걸 이제 내가 끄집어내서 본다고 표현을 하거든요. 그래서 끄집어내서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끄집어내서 왜 다시 또 봐야 하는가? 우리 수행의 목적이 처음에 뭐라고 했어요? 뭘 위해서 수행한다고? 지혜를 내기 위해서. 지혜를 내기 위해서 이퀄 뭐라고? 그 번뇌를 해결하기 위해서. 끄집어내서 그 보면은, 그러니까 한 소식을 했어도 계속 끄집어내서 보면 볼 때마다, 그리고 거기서 법의 조사를 해주면은, 그게 지금 그 가장 원초적인 그 바닥에, 맨 바닥에 깔려있는 아누사야라고 하는 그 번뇌들, 속박 번뇌라고 하거든요. 그네들을 해결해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한 소식 하고 나서 뭐 너 공부 다 했으니까 뭐 하산해라 이게 아니라 계속 봐라 그거야. 법의 조사도 하고, 아, 나 다 끝났는데 나 한 소식 했는데 내가 뭘 더 해요. 뭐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. 그걸 본인이 최대한 노력을 해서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는 또 하면 더 좋은 거고. 부처님도 깨닫고 나셔서 입 꾹 닫 하신 게 아니잖아요. 설명하셨죠? 하실 수 있는 데까지 다 하셨어요. 아까 그 디가나카 경에서도 보면 그런 구절이 나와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한 소식 한 사람은, 그러니까 깨달은 사람은 세간의 언어를 쓰면서도 그 세간의 언어에 집착하지 않는다. 집착하지 않으면 쓸 수 있다. 그냥 무조건 언어 도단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한 생각도 일으키지 말라 이게 아니라.